주십시오. 장하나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민주통합당 장하나입니다. 그 아까 에스제이엠 경우에 일단은 그 직장 폐쇄에 대한 그 의견차나 뭐 이런 것들은 확인을 한 바가 있고요. 그 외에 현재 그 해당 지청에서 그 부당 근로, 부당 노동 행위에 대해서 지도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이행이 잘 된다고 하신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어서 예, 질문을 드립니다. 일단 파견된 근로자들은 나가서 이제 다시 일을 그 대체 인력이 투입되지 않는 것은 확인을 했고요. 근데 그 기존에 그 파견 근로자들이 일했던 부분에 대해서 사법 처리 예정이라 그랬는데 이런 사법 처리 조치는 다 이행, 아니, 그 조치를 하신 겁니까?
파견법 위반으로 다 통보했습니다. 예.
네? 조치를 하셨다고요? 파견법 위반으로.
업자에게 그 에스제이엠을 에스제이엠에게 조목조목 그 각 항목에 위반되는 걸 이미 통보를 하고, 통보를 음.
네.
하고 통보에 따라 가지고 파견 근로자를 다 이제 해, 저, 돌려보냈죠. 돌려보냈고, 그리고 그 법 위반으로 기소를 별도로 하게 됩니다.
네.
그거는 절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거기까지는 진행 안 되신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거기에 그 에스제이엠 남아공 현지 법인 근로자 열한 명이 와 있던 부분 아실 텐데요. 이분들 역시도 그 대체근로 금지 위반으로 네, 시정조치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근데 현재 근무 중인데요.
국고는 저희가 관계당국의 출입국관리법으로도 위반으로 통보를 했고요.
네.
그쪽에서 이미 조치를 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오늘까지도 조업을 하고 있습니다. 확인 바라고요. 이럴 때도 아직 사법 처리는 안 하신 거죠?
어, 그러니까 저희는 사법 처리를 검찰과 협의를 해가지고 기소를 하게끔 돼 있어요. 법 위반으로 기소를 해야 되거든요. 그 절차는 밟, 그렇습니다.
네, 아직 기소까지는 안 간 거지요?
예.
어, 그 오래 걸리는 일입니까? 네. 그리고 세 번째로 노조 사무실 출입 제한한 바 있고요. 여기에서도 해제 촉구 그 시정 조치를 했다고 하였습니다. 근데 현재 어떤 상황이냐면 그 노조 그 원들이 뭐 인원 제한 하루에 이십 명이면 이십 명 이렇게 제한만 받고 용역들이 확인을 해서 인원 제한을 하고 출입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이 경우도 좀 되게 굴욕적인 일인데 어, 정문으로 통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벽을 허물고 그 담장을 허물고 없던 철계단을 만들어서 노조 사무실을 마치 사람이 어, 이런 표현 쓰기 싫지만 정말 개구멍으로 드나드는 듯한 이런 노조원들에 대한 굴욕적인 처사가 있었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시정조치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좀 나와서 계속 서 계시죠? 왔다 갔다 하실 것 같으면.
그 노조 사무실 출입 문제는 여러 가지 처음부터 쟁점이 좀 있었습니다. 이제 가장 핵심적인 쟁점이 어, 쟁의 기간 중이라도 직장 폐쇄 기간이라도 노조 사무실 출입은 허용된다는 게 저희 입장이었고 당연히 그렇게 지도를 했고요.
네.
다만 그 과정이 좀 쟁점이 되고 다툼이 됐던 분야가 어, 사측에서 노조를 그 고발을 형사 고발하는 사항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파업 과정 중에 일부 생산의 주요 부품들, 노트북 등등을 빼돌려 가지고 노조 사무실에 은닉을 하고 있다.
아직 조사 중인 상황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주장을 하면서 그쪽에서는 그게 조사가 될 때까지 일종의 자물이기 때문에 출입을 허용, 예.
그렇게 따지면 사측도 그 직장 폐쇄 과정에서 용역깡패 동원해서 얼마나 어, 그 말도 안 되는 그 범죄가, 폭력 범죄가 일어난지는 아실 텐데요. 그 입장은 노사가 마찬가지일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법정에 가 있으니까 판결 날 때까지 이렇게 일방적인 처사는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아, 그래서 저희도 그래서 그런 주장을 그 변론, 그 수사 문제는 변론으로 하고 그건 당연히 출입이 보장돼야 한다고 지도를 했고요.
네.
그래서 그때 어, 당시에 그 저희 환노위 의원님도 오셨지만 의원님이 또 중재를 쓰시고 해가지고 저희 지청하고 사측하고 같이 이십 명, 그러니까 직장 폐쇄 기간 중에 모든 파업 노조원들이 다 출입하는 건 좀 문제가 있지만 그 이십 명에 대해서 이렇게 출입을 보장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하라고 얘기를 했고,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아, 그 인원 제한의 근거는 어떻게 되지요?
그러니까 어, 직장 폐쇄 기간 중에 모든 사람들이 다 들락달락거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저희들 지금 법안이 지금
그러니까 그런 것을,
왜 모든 사람들이 들락날락 거릴 수 없죠? 그 법 절차를 중시하시는데 법에 따라서 인원 제한한 근거 전혀 없지 않습니까?
추가로 그래서 지금 현재 오십여 건이 월요일날 상정하는
아닌가요?
그러니까
제가 뭐 잘못 알고 있습니까?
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안산공장 말고 시화에도 에스제이엠 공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이번에 안 올린 것 중에서
예.
그러니까 지금 그 시화 공장의 물량이 완전히 외주화돼가지고 도급을 주고 있는데요.
또 올린 게 뭐 있는지 다시 한번.
이런 사실 파악하셨습니까?
음, 오늘 지금 당장 할 수가 있나? 좀 봐야지.
그 도급 문제는 그 파업 이전에도 일부 도급은 저희가 진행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의원님께서 마-, 말씀하신
지금 직장 폐쇄 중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에 한 공장의 물량이 지금 직장 폐쇄 중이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대체근로에 뭐 대체로가 이제 도급 하도급을 떠가지고 생산을 해버리면 노동자의 쟁의 행위가 무의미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관계, 사실관계는 좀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관계 파악하시고요. 저는 이제 열흘 전에 그 조치사항이라고 받아놨는데요. 이제 대책으로 뭐 그 시정조치하는 건 다 좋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작업됐던 부분에 대해서는 사법처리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사법처리가 왜 늦어지는지 궁금하고요. 이에 대해서 사법처리를 좀 빨리 조치를 하시고 그 내용을 좀 전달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저희가 신기업이라고 했을 때 뭐 이채필 장관님께서는 반노동, 반기업 이런 얘기 들으신다고 했지만 많은 국민들이 그리고 해당 노조에서 그런 얘기들을 수긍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거기에는 그런 그 문제의 소지를 제공한 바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수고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 조치가 이루어지는 사항에 대해서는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당장이라도 제발 좀 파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